민수기 28장 16절로 25절 말씀을 통해서 마지막 때에는 성회로 모일 것이라 라는 제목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지금 이 시대를 마지막 때, 말세지 말이다, 마지막 중에 마지막이다, 이렇게 말세 중에 말세다 라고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코로나19로 인해서 더 가속화가 됐습니다. 여러분, 지금이 2021년이죠. 2030년은 19년 남았죠. 기후온난화 현상 때문에 우리나라 대도시 가운데 서울 다음으로 큰 도시죠. 어디입니까? 부산. 이 부산이 2030년이 되면은 해수면이 상승돼 가지고 물이 넘어와요. 부산 해변에 있는 그 아름다운 고층 아파트들이 많이 있죠. 물에 다 잠깁니다. 20년 안 남았죠. 시뮬레이션을 해보니까 우리나라가 산악지대인데도 불구하고 우리나라의 군 단위들 대부분이 물에 잠깁니다. 그래서 인구 절벽, 아이를 낳지 않기 때문에 인구수가 감소해가지고 나라가 경제가 두동강이 나고 어려움을 겪게 되는, 그래서 그로 말미암아 굶주림의 고통을 당하는 기근이 온다는 것이죠. 그런데 기후재앙으로 인하여서 그 가운데서도 물바다가 되니까 사람이 살 수 있는 곳이 없죠. 그리고 이제 모든 것들이 오염이 되다 보니까 먹을 것이 없어져요. 오염되면 하나도 먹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구약 성경 우리가 말씀을 날마다 한 장씩 묵상하면서 오늘 28장 말씀인데 계속 반복되는 게 뭐예요? 처처에 곳곳에 동시다발적으로 전쟁과 지진과 기근과 핍박이 있는데 마지막에는 염병, 전염병으로 치신다고 그랬잖아요. 코로나19가 전염병의 일종이에요. 하나일 뿐이에요. 여호와의 말씀은 틀림이 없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요한계시록은 마지막 말세지 말에 말세의 세상 끝날에 이루어질 말씀을 예언하는 말씀이었는데, 거기에서도 마태복음 24장 25장에 예수님께서 말세에 되어질 징조를 말씀하실 때 핵심이 뭐였어요? 처처에 곳곳에 전쟁과 지진과 기근과 핍박이 있으리니, 그리고 염병으로 치셔요. 그래서 뭐라고 합니까? 너희는 사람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삼가라, 경계하라, 그러므로 깨어 있으라, 깨어 기도하라, 깨어 준비하라, 이렇게 말씀해요.
내가 도적같이 오리라 말씀하셨습니다. 도적은 예고하고 오는 게 아니잖아요. 오늘 저녁에 내가 도둑질하러 갈게 이렇게 말하지 않잖아요. 사건 사고는 순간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생각하지도 못했는데 예상할 수 없는 상황 가운데서 급작스럽게 갑자기 홀연히 임하고 이루어지는 것이 사건 사고잖아요. 그런데 우리 주님께서 마지막 때에는 이런 징조가 있을 것이요, 주님이 말씀하신 징조가 이루어지면 마지막 때인 줄 알아라. 그리고 그것을 분별하여 너희는 깨어있고 깨어 기도하고 깨어 준비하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자, 여러분, 제가 4주 동안에 마지막 때에는, 마지막 때에는 제목 앞에 다 붙였죠. 오늘 말씀은 우리가 이 마지막 때라고 이구동성으로 말하는데 믿는 사람이나 믿지 않는 사람이나 말세지미라고 말하고, 세계 종말의 시기가 23시, 이제 24시가 다 돼가죠. 24시로 보면 23시 45분이었는데 그게 당겨져 가지고 지구 종말의 시간이 5분밖에 남지 않았다고 그러잖아요. 23시 55분. 그 다음에 이제는 57분이라고 그래요. 3분 남았어요. 임박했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 마지막 때에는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를 알아야 돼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마지막 때에 내게 주신 말씀으로 내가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를 깨닫고 그 말씀대로 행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때에는 너희가 성회로 모이라 말씀하셨어요. 모이라는 거예요. 비대면이 아니라 대면으로 모이라는 거예요. 마지막 때는 성회로 거룩한 모임으로 너희가 와서 모임을 가져라, 함께하라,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라, 위로하라, 힘을 내라, 하나 되라, 하나 되면 힘써 지키라. 이것이 깨어있는 것입니다. 깨어 기도하는 것이고 깨어 준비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히브리서 10장 24절 25절의 말씀은 어떤 말씀입니까? 마지막 때 주시는 말씀인데 너희는 믿는 자들이죠. 믿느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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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믿는다고? 그래, 믿는 자들이 모였어? 이 모임이죠. 너희는 오늘 이 시간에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너희는 서로 돌아보아, 자기만 생각하지 말라 그 말이, 서로 돌아보아 이웃을 돌아보는 거예요. 작은 소자들, 나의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을 돌아보는 거예요. 서로 돌아보아, 돌아보고 아, 안타깝다 하고 머무르지 말고 사랑과 선행으로 격려하라. 할렐루야. 돌아봐서 사랑이 필요한 사람에게 가서 사랑해주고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우리가 도와줘서 착한 행실, 선행을 통해서 그들을 도와주고 그들의 힘이 되어주고 그들을 일으켜 세워줘야 된다 그 말이에요.
너희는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고, 그 다음이 중요합니다. 이것으로 끝나면 우리가 깨어있지 못해요. 준비되지 못한 거예요. 뭘 해야 준비되냐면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들, 여기 우리 아니죠? 어떤 사람들, 믿지 않는 사람들, 믿음이 없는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모이기를 폐하는, 모이지는 못하도록 하는, 모이지 않는 그 사람들의 습관을 쫓지 말고 그 사람들과 똑같게 되지 말고 마지막이 가까울수록 모이기에 힘쓰라. 할렐루야. 지금 마지막 때죠? 여러분 마지막 때가 아니라고 말할 사람이 있습니까? 한 사람도 없어요. 전 세계가 마지막 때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마지막 때에는 성회 거룩한 모임으로 모이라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은 서로 돌아봐 사랑과 선행을 격려할 뿐만 아니라 예수님의 사랑을 전할 뿐만 아니라 예수님의 마음과 사랑으로 작은 소자들 나에게 도움이 필요하고 도와주지 않으면 안 될 사람, 그래서 도와줘야 되는 그런 사람들에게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는 일을 할 뿐만 아니라 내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내가 살기 위해서, 내가 죄 용서받고 구원받아 저 천국에 들어가 영원한 생명을 얻도록 하기 위해서 나의 믿음을 지켜야 되는데 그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모이기에 힘쓰시기를 바랍니다. 다 나오시기를 바랍니다. 지금 방금도 공무원이 와서 조사하고 갔잖아요. 그럼 우리 이런 시대에 살고 있어요. 지금 우리는 종교의 자유가 있어서 마음껏 찬송하고 마음껏 기도하고 마음껏 주일을 지키고 예배를 드리고 예수 믿으세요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시대에 살고 있잖아요. 근데 고난이 오고 핍박이 오고 마지막 때가 되면요, 핍박이 오는데 예수 믿지 못하도록 마귀가 해방해요. 그래서 종교의 자유가 없어집니다. 그래서 마음껏 기도 못하고 찬송 못해요. 입을 열어서 기도 못해요. 입을 열어서 찬송 못해요. 주일날 모일 수가 없어요. 비되면 모이지 마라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뿐만 아니라 예배 드리지 못하도록 하는 거예요. 예배를 방해하는 거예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 어떻게 합니까? 이제는 그뿐만 아니라 예수 믿으세요 전도하지 못하게 한다 그 말이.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마지막 때는요, 북한이 멀리 갈 필요 없잖아요. 바로 옆에 우리 동족 북한은요 종교의 자유가 없어요. 그래서 지하교회에 있는 성도들이 본래 북한 주민들이 믿지 않는 자들도 기근 가운데 굶주리고 먹을 것이 없어서 기근과 핍박 가운데 고난을 당하고 있는데 거기서 더 고난을 당해요. 믿는다는 이유 때문에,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그래서 그들이 지하교회 몰래 모이는 거예요. 지하교회에 모여가지고 그들이 어떻게 합니까? 마음껏 찬송할 수, 찬송가도 없어요. 성경책도 없어요. 그게 있으면 발각되면 추방당하고 또 요독 정치범 수용소 가서 고난당하다가 죽어서 나와요.
그러니까 성경도 없고, 그래서 말씀을 머릿속으로 암송해버려요. 찬송을 입으로 암송해버려요. 그래서 그들이 소리내면 들리면 신고하기 때문에 들에 나가서 조용히 입만 바짝바짝하면 내 주를 가까이 이렇게 뭐래요? 내 주를 가까이 하게 하면 이렇게 하는 거야. 자기 혼자 읊조리면서 주일 지킬 수 없죠. 복음 전할 수 없죠. 그런데 그러한 시대가 우리에게도 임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씀 훈련, 기도 훈련을 잘 받아야 돼요. 그럴 때를 대비해야 돼요. 지금 유튜브, 이제 SNS 이걸 통해서 얼마나 편리한 시대입니까? 모든 걸 할 수 있죠. 그런데 여러분 통제할 때요, 인터넷 하지 못하도록 통제해버리면 먹통입니다. 먹통. 여러분 그러면 말씀 볼 수 없어요. 기도할 수 없어요. 모임 가질 수 없어요. 어떻게 내 믿음을 지키겠어요? 지금 우리가 깨어서 깨어 기도하고 깨어 준비되어야 합니다. 그런 시대가 온다니까요. 중국은 시진핑이가 안 좋은 것 뜨면은 인터넷 차단해보잖아요. 아세요? 인터넷 차단해버려요. 북한도 통제사회예요. 인터넷 통제사회예요. 그런데 북한, 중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 이런 빅테크들이, 빅맥들이 어때요? 횡포를 부리면 모든 것이 다 다운되는 거예요. 다운. 여러분 그것이 마지막 시대예요. 악한 사탄 마귀는 문화를 지배하고 문화를 통해서 우리를 예수 믿지 못하도록 해방하고 방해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이제 살펴볼 텐데 오늘 말씀은 뭡니까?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는 정월 14일에는 그 해의 첫째 달이 정월이죠. 그래서 1월 15일이 우리 정월 대보름이죠. 우리는 대보름 명절로 지키잖아요. 그런데 1월 14일 날 그날을 유월절로 지키라. 그리고 그 다음날 1월 15일부터 일주일 동안 21일까지 무교절로 지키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여호와의 말씀과 명령이기 때문에 여호와를 믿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말씀대로 순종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들은 정월 14일, 1월 14일이 되면은 유월절, 그날 하루 지키는 거예요. 유월절. 그거 그 다음날 15일부터 21일까지 일주일 동안, 7일 동안 그들이 무교절을 지키는데 오늘 말씀이 그 말씀이에요. 여러분 유월절은 뭡니까? 유월절은 1월 14일 날 하루만 기념해서 지키는 건데 유월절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경의 기록과 세상의 역사적으로, 역사적인 팩트 사실이죠. 역사적으로 이스라엘 나라가 망해가지고 바벨론 포로로 끌려가서 70년 동안 포로 생활했죠. 그들이 바로 이와 같이 그 이전에 일어났던 사건이 뭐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으로 내려갔다가 애굽, 지금의 이집트에서 430년 동안 종살이 하잖아요. 종살이, 노예생활. 그러니까 그 고통 가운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믿는 여호와께 부르짖어 기도하며 너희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보이리라.
말씀하신 약속을 이루셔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해방시켜 주시죠. 애굽에서 나오게 하잖아요. 출애굽. 그런데 나올 때 10가지 재앙을 내리죠. 그런데 9가지 재앙까지 내려도 바로가 이스라엘 백성을 내보지 않으니까 마지막 10번째 재앙이 초태생의 죽음이에요. 사람이든 짐승이든 첫 번째 태어난 것들 다 죽는다는 거예요. 사람도 첫 번째 태어난 장자 죽어요. 동물도 처음에 첫 번째로 태어난 그 새끼는 죽어요. 그런데 그때 이스라엘 백성이 하신 말씀 뭐예요? 어린 양을 잡아서 어린 양의 피, 뭐라고요? 어린 양의 뭐요? 피. 어린 양의 피를 인방과 문설주, 문 있잖아요. 인방과 문설주에 어린 양의 피를 바르라 이렇게 말했어요. 그러면 죽음의 사자가 그 피를 보고 그 집을 뛰어넘어 가리라. 아멘. 이게 유월이란 말이에요. 유월. 뛰어넘어간다 그 말이. 이스라엘 백성은 여호와를 믿기 때문에 여호와의 말씀도 믿잖아요. 그래서 그들이 여호와의 말씀대로 어린 양을 잡아서 어린 양의 피를 인방과 문설주에 발랐어요. 그러나 애굽 사람들은 여호와를 믿지 않죠. 여호와의 말씀을 믿지 않죠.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없어. 내 손에 장을 지진다. 어떻게 우리도 헷갈릴 때가 있는데 누가 첫 번째 태어난 짐승이고 누가 첫 번째 태어난 사람인지 장자인지 알아서 이 애굽 전역에 있는 모든 그 초태생만 죽일 수 있단 말이냐, 선택적으로. 이건 불가능한 일이야 하고 어린 양의 피를 바르지 않았어요. 근데 그날 밤에 죽음의 사자가 와서 어린 양의 피를 보고 이스라엘 백성의 집은 뛰어넘어가서 죽지 않았지만 애굽 전역에 있는 초태생들이 다 죽었고 온 애굽 사람들이 통곡하였더라. 아멘. 그래서 바로가 항복하고 내보내요. 이때 당시에 바로가요, 자기 장자 아들이 죽어갖고 아들이 없어서 왕위를 물려주지 못하고 다른 사람에게 왕위를 물려줍니다. 지금은 고고학자들이 역사적인 비문을 발견하고 믿지 않는 고고학자들이 그걸 발견해가지고 성경이 사실이라는 것을 입증하고 증명되는 시대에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유월 죽음의 사자가 뛰어넘어서 다 죽어야 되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호와의 말씀을 믿고 순종함으로 그 믿음으로 죽지 않고 살았다. 구원받았다. 할렐루야. 죽지 않고 구원해 주신 그 여호와를 잊지 않도록 기념하여 지키는 절기가 유월절입니다. 그리고 유월절 다음날 출애굽하고 나오죠. 15일째. 그때 너희는 급히 애굽에서 나오라. 그러면서 여러분 오늘 우리 사모님이 마치 아은 것처럼 기정떡 해왔잖아요. 기정떡. 기정떡은 막걸리로 발효시키려면 시간이 필요하잖아요. 하루 전날 해야 돼요. 시간이 걸리잖아요. 근데 유교병은 발효된 누룩으로 만든 거예요. 발효떡. 그런데 무교병은 뭐냐면 발효되지 않는 그냥 만든 반죽에 넣는 구운 빵을 말해요. 뭔 말 이해되시죠? 오늘 두 가지 갖고 왔죠. 그런데 급히 나와야 되니까 너희는 누룩이 있는 없는 빵 무교병을 먹으라 그랬어요. 시간이 없다는 거죠. 그 다음에 그것을 너희들이 그 고난을 기억하면서 너희를 구원해 주시고 출애굽시켜 주신 그 주님께 감사하는 날로 지키라고 일주일 동안 지키라는 거예요. 그래서 무교병을 먹는 절기이기 때문에 무교절입니다. 그런데 무교절을 어떻게 지키냐? 15일째 첫날이잖아요. 21일째 일주일 지나면 7일째 마지막 날이잖아요. 그러면 무교절을 지킬 때는 첫날에도 너희가 성회로 모일 것이요 아무 노동도 하지 말라. 마지막 일곱째 날에도 성회로 또다시 모일 것이요 아무 노동도 하지 말라. 이게 핵심이에요. 여러분 다 왔어요. 잘 들어보세요. 너희가 너희를 죄와 사망에서 종살이에서 죄의 종노릇에서 해방시키시고 올무에서 우리를 부시고 결박을 부시고 죄와 사망에서 우리를 구원하사 자유케 하신 그 구원의 큰 일을 행하신 여호와께 감사하는 자가 되어야 한다. 감사하는 자가 되기 위해서는 너희가 거룩한 모임으로 모이라. 예수 믿으십니까? 죄 용서받고 구원 받으셨어요? 내가 정말로 예수 믿는다면 입술로만 믿는다고 말한 것이 아니라 정말로 예수 믿고 정말로 죄 용서받고 구원받은 백성이라면 그 사람은 누구나 한 사람도 빠짐없이 성회로 모여야 됩니다. 거룩한 모임에 나와야 됩니다. 예수 믿는다고 하면서 구원받았다고 하면서도 그 구원에 감사하지 못하고 모임에 나오지 않고 이곳에 있지 아니하고 비대면 예배를 주장하다가 이제는 그 예배도 드리지 않고 믿음을 떠나고 교회를 떠나서 죄악에 빠져서 세상 쾌락에 빠져서 죽어가는 어리석은 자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죄의 노예가 돼서는 안 됩니다. 물질의 노예가 되지 마십시오. 돈의 노예가 되지 마십시오. 물질의 노예가 되고 돈의 노예가 되는 것은 사탄의 노예가 되는 거예요. 사탄의 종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시작하는 첫날부터 끝나는 마지막까지 무슨 의미겠어요? 너희는 처음부터 끝까지 해야 될 일이 있다. 처음부터 끝까지 해야 될 일이 있는데 가장 먼저 해야 될 첫 번째 것도 예배를 드리는 것이고 너희가 죽을 때까지 해야 될 것도 예배를 드리는 것이다. 첫째 날도 성회 예배로 모일 것이요 마지막 날에도 예배로 모일 것이라. 예수 믿는다면 구원받았다면 예배 승리해야 됩니다. 그래서 여호와께서는 예배하는 자를 찾으시는 자라 그랬어요. 누구를 찾고 계셔요? 나 여호와는 예배하는 자를 찾느니라 그랬어요. 주님이 이 온 세상을 두루 감찰하사 전심으로 온 땅을 두루 감찰하고 계시는데 누가 예배하고 있느냐, 누가 예배자냐 이렇게 살피고 있는데 주님이 진정 찾으시는 예배자 되시기 바랍니다.
내가 이런 예배 모임에 참석해서 여러분 날 구원해 주신 노래가 얼마나 큰데 날마다 나와라기도 부족해요. 나와야 돼요. 그런데 우리가 주일 예배 드리고 수요 예배 드린 거 이 두 가지 못 하겠어요? 못 하겠어요, 여러분? 정말 여러분 생각해 보셔야 돼요. 깨어보셔야 돼요. 주님께서는 나를 위해서 자기의 생명을 내어주시고 내 죄를 사해 주시고 나 같은 죄인을 구원해 주셨는데 아까 그랬잖아요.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 은혜 놀라워 잃었던 생명 찾았고 광명을 얻었네. 감사하지 않을 것이 없잖아요. 감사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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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감사하고 모든 일에 감사하고 감사만 해도 부족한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의 인생이 70이요, 인생의 연수가 생명이 70이요, 강건해야 80 인생이라 말씀하셨는데 이 짧고 짧은 이 세상 가운데 삶 가운데 정말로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마시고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마시고 깨어나서 마지막 때 주님의 말씀대로 깨어 기도하고 깨어 준비하여 아멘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주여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이러한 신앙 고백으로 우리 주님 오실 것을 기대하고 사모하는 주님의 거룩한 순결한 신부가 되는 주님이 소신교회가 되고 거룩한 순결한 신부가 되는 주님이 소신교회 성도들 예배드리는 저와 여러분 바로 한 사람 한 사람 내가 되어 신랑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쁘게 하고 그의 마음을 시원케 드리고 잘했다 인정받고 칭찬받는 거룩하고 순결한 신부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두 번째는 아무 노동도 하지 말라고 그랬어요. 거룩한 모임으로 모이고요, 생업을 위해서 먹고 살기 위해서 일하지 말라는 거예요. 모임을 가질 때에는 여러분 너희가 엿새 동안은 열심히 일하라고 했잖아요. 여러분 게으른 것도 죄입니다. 게으르지 말고 열심히 주를 섬기시기를 바랍니다. 게으르지 말고 여러분 주어진 삶에 대해서 자기 인생에 대해서 계획을 세우고 그 일에 대해서 엿새 동안 최선을 다하고 온 힘을 쏟아 부어 버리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제7일째는 안식일이니 쉬는 날이다. 그 말이 쉼을 통해서 너희가 힘을 얻고 에너지를 얻고 재충전되어서 영육간의 강건함을 힘입어서 또 다른 일주일을 엿새 동안을 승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인간의 욕심을, 나의 욕심을, 물질의 욕심을 내어놓으시기를 바랍니다. 나의 게으름에 대해서 철저히 회개하고 돌이킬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날 쉼을 통해서 여호와께서 우리가 거룩한 성회로 지키면 우리에게 복을 주리라 그랬어요. 복을 주시는 주님을 만나시길 바랍니다. 오늘 임 마데리칸 씨 오셨는데 우리 주님이 사랑하셔서 이 예배에 참석하게 하신 줄로 믿습니다.
영이 살아나고 또 끝나고 나서 치료를 통해서 육체의 고통도 질병도 고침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영육간에 우리가 살아나서 잃었던 생명 찾았고 광명을 얻었네. 어둠 가운데 있었는데 빛 가운데 거하게 된 것입니다. 죄악 가운데 있었는데 의 가운데 거하게 된 것입니다. 지옥 형벌 받을 수밖에 없었는데 천국의 영원한 생명과 복을 누리게 된 것입니다. 할렐루야. 전에는 너희가 어두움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너희는 빛의 자녀라. 빛의 자녀는 빛의 열매를 맺나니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이니라. 여러분 착하셔야 돼. 의로운 삶을 살아야 돼. 진실하시기를 바랍니다. 나의 삶을 통해서 믿음의 열매를 맺을 때, 빛의 열매를 맺을 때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의 열매를 맺었어. 주님 앞에 잘했다 인정받고 칭찬을 받아야 되는 것입니다. 결론이 뭡니까? 예배, 예배. 오늘 말씀에 5대 제사 가운데 세 가지가 언급되죠. 그게 뭐예요? 불로 태워서 드리는 화제로 드리는데 번제를 말했죠. 곡물로 드리는 소제를 말했죠. 그리고 네 죄 용서함을 받기 위해서 속죄제의 제사를 드리라고 했잖아요. 근데 이것을 항상 드리는 상번제와 전제 외에 이것을 드릴지니라 그랬어요. 저와 여러분은 날마다 말씀으로 믿음으로 사시되 예배의 삶의 우선순위를 정하여 예배에 승리하셔서 예배를 통해서 주시는 주님의 은혜와 복을 누리는 은혜와 복의 주인공 간증자가 될 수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예배를 통하여 승리하게 하심을 감사하고 예배 드리는데 성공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예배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을 구별하여 결단함으로 주일 예배와 수요 예배에 올인하여 은혜와 복의 주인공 간증자 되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 때에는 거룩한 성회로 모이라 하셨사오니 그 말씀대로 살아 잃었던 생명 찾았고 광명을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